이제 사사기 십삼 장부터는 그 사사 삼손에 대한 이야기가 시작이 됩니다. 우리 일 절 말씀 한 번만 더 같이 볼까요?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은 또다시 여호와 보시기에 악한 일을 저질렀습니다. 그리하여 여호와께서는 그들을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 사십 년 동안 넘겨주셨습니다. 자, 사사기에 나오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 하나님의 놀란 은혜를 누리다가 죄를 짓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심판을 당하죠. 그리고 다시 회개하고 하나님의 놀란 구원의 은혜를 다시 한번 누리게 됩니다. 이것이 이렇게 반복이 되어가는데 오늘 일 절 말씀에 보니까 그 반복되어지는 과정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지 않는 어떤 하나의 모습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회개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 이전에는 잘못하고 심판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회개했는데 오늘 일 절 말씀에 보니까 사십 년 동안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 고통받고 있지만 전혀 하나님께 부르짖거나 회개하지 않습니다. 이전에 보면 뭐 한 십 년 정도 이렇게 고통당하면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부르짖고 하나님께 회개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데 이 사십 년 동안 하나님께 회개하지 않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 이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영적인 상황이 얼마나 바닥에 있는지, 심각한 상황인지를 그 고통 가운데 있으면서도 전혀 하나님 앞에 회개하지 않고 스스로의 힘으로 해결하려고 하는 하나님을 찾지 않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일 절 말씀을 통해서 어떤 영적 교훈을 우리가 붙잡을 수 있는가? 여러분, 어떤 상황이든 우리는 하나님 찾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어, 괴로운 상황 가운데도 반드시 하나님을 찾아야 되죠. 하나님 너무 괴롭습니다. 하나님 은혜가 필요합니다. 도움이 필요합니다. 괴로운 상황 가운데, 힘든 상황 가운데도 하나님을 찾아야 되지만 행복한 순간, 기쁨이 가득한 순간에도 하나님을 찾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여러분, 기쁜 그 순간, 놀란 은혜의 순간을 누리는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찾는 사람은 진짜 하나님 찾는 사람입니다. 괴로울 때만 하나님 찾는 사람이 아니라 내 인생에 정말 놀란 기쁨과 즐거움이 가득할 때 하나님, 이거 하나님 주신 은혜네요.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인생이 될 수 있다면 그 사람은 어떤 삶의 순간에도 하나님 찾는 인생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힘들고 어려운 순간에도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찾고, 좋은 순간에도 하나님께 감사하고 교만하지 않게 해주십시오. 또 죄를 지었다고 느끼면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바로 엎드리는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찾는 인생이 된다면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살게 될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오늘 이 하루의 삶 가운데 어떤 순간에도 기쁘고 행복한 순간에도 하나님을 찾고 괴롭고 힘든 순간에도 하나님을 찾는, 언제나 하나님을 바라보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단 지파로서 소라 출신의 사람이 하나 있었는데 그의 이름은 마노아였습니다. 그의 아내는 임신하지 못하는 사람이어서 그녀가 자식을 낳을 수 없었습니다. 한 가정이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그 단 지파의 마노아라는 한 남자와 또 그의 아내, 이름은 나오지는 않지만 근데 이 가정에는 자녀가 없었다 성경이 기록하고 있는데요. 임신하지 못하는 사람이다라는 이 원어의 은혜를, 의미를 살펴보니까 그러니까 뿌리채 뽑혔다. 그 가능성, 그 희망이 뿌리채 뽑혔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가정이 자녀를 낳지 못하는 완벽한 어떤 절망적인 상황 가운데 더 이상 인간적인 방법과 힘으로는 도저히 가능성이 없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있었다라는 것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여호와의 천사가 나타나 이제 잉태해서 아들을 낳을 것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완전한 절망 가운데 있었는데 그 절망을 바로 역전시켜 버릴 수 있는, 그러니까 완벽한 절망이 놀란 은혜가 되는 순간입니다. 여러분, 저는 오늘 여러분의 삶 가운데 이 은혜가 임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떠한 절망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구원의 손길을 내밀어 주시고 우리의 인생을 만져주시면 이 완벽한 절망이라고 여겨졌던 모든 것이 한순간에 역전돼서 놀란 은혜의 삶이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살아가는 인생이 되어야 돼요. 근데 무엇으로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해야 되는가? 말씀 붙잡고 기도해야 됩니다. 그게 믿음으로 드리는 기도예요. 우리는 오늘 이 말씀 붙잡아야 돼요. 하나님, 완벽한 절망 가운데 있었던 마노아의 가정 가운데 역전의 은혜 주셨죠. 저 오늘 이 말씀 믿음으로 붙잡습니다. 이 말씀 붙잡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내 인생 가운데 도저히 해결되지 않았던, 이건 안 될 거야 라고 여겨졌고 사람들도 그렇게 생각하고 내 자신도 그렇게 절망 가운데 느꼈던 이거, 하나님 앞에 오늘 이 말씀 붙잡고 기도하오니 하나님 역전의 은혜 주십시오. 이 절망이 바뀌어서 소망이 되게 해 주십시오. 이 말씀 간절히 붙잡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의 삶을 놀란 은혜의 자리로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사 절 말씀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사 절 읽습니다. 시작. 그러니 이제 너는 포도주나 독한 술을 마시지 말고 부정한 어떤 것도 먹지 않도록 부디 조심하여라. 아, 민수기 육 장에 보면 이 나실인의 법을 하나님께서 주셨습니다. 이게 나실인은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서 헌신한 사람입니다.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서 헌신한 사람. 그래서 민수기 육 장에 보면 이 나실인으로 헌신한 사람은 그 서원한 동안 내가 하나님께 온전히 헌신하겠다. 그래서 서원한 동안은 포도 열매에서 난 거 먹지 말아라. 그리고 머리털을 밀지 말아라. 아, 죽은 사람 만지지 말아라. 이런 규칙을 줍니다. 이 세 가지 규칙을 살펴보면 공통된 것이, 공통된 의미가 있는데 거룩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헌신해서 하나님을 섬기는 동안은 거룩을 유지해야 된다. 그래서 포도 열매에서 난 것 먹지 말고 머리털 밀지 말고 죽은 사람을 만지지 말라라는 그 법을 주신 거죠. 자, 하나님께서 이 마노아의 아내에게, 이제 삼손의 엄마죠. 그 삼손의 엄마 이 여인에게 하나님께서 먼저 거룩을 요청하십니다. 포도주나 독한 술 마시지 말고 부정한 어떤 것도 먹지 말고 조심해라. 그러니까 앞으로 태어날 이 아기가 거룩한 하나님의 나실인으로서 쓰임받게 될 것인데, 먼저 그 아이를 잉태하는 어머니에게, 엄마에게 거룩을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이 말씀 앞에서 또 중요한 영적 교훈을 붙잡는 것은, 자녀가 거룩한 삶을 살기 이전에 부모가 먼저 하나님 앞에 거룩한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자녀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인생이 되기를 원한다면 부모가 먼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인생이 되어야 된다는 거죠. 자녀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예배하는 인생이 되기를 원한다면 하나님께서는 그 부모에게 너가 먼저 예배자의 삶, 믿음의 삶을 살아야 된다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 부모가 거룩한 삶을 살아갈 때 그 놀란 은혜의 영향력이 자녀에게 흘러갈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기도하는 부모의 자녀는 결코 망하지 않습니다.
기도하는 부모님의 놀란 그 삶에 하나님 은혜를 주셔서 자녀에게 그 선한 영향력이 흘러가죠. 여러분, 기독교 역사에 정말 중요한 역할을 했던 어거스틴, 그가 한때 방황했죠. 죄를 짓고 이단에 빠지고. 근데 그가 어떻게 다시 하나님 앞에 돌아와서 하나님 앞에 놀라운 거룩한 인생을 살아갈 수 있었는가? 그의 어머니의 기도가 있었어요. 모니카 여사의 그 간절한 기도. 그래서 기도하는 자의 자녀는 결코 망하지 않는다는 말이 그의 삶에서 나오게 되었던 거죠. 여러분, 여러분의 삶이 하나님 앞에 먼저 거룩하게 드려질 때 그 귀한 삶이 자녀에게도 갑절로 흘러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 수원 온누리교회를 위해서 우리가 기도해야 될 제목이 있어요. 다음 세대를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다음 세대가 하나님 믿음의 세대 되기 원합니다. 예배하는 세대 되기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쓰임받는 믿음의 사람들이 많이 자라나기 원하는데, 하나님 그 일을 위해서 우리 수원 온누리교회 우리 부모 세대, 어른 세대가 더 믿음의 세대가 되게 해 주십시오. 여러분, 우리가 먼저 하나님 앞에 더 열정적으로 예배하고 기도하며 믿음의 삶을 살아가면 이 교회 공동체 안에 있는 다음 세대, 차세대, 자녀 세대들 믿음의 자녀로 자라나 하나님 앞에 놀라운 믿음의 거목으로 쓰임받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에요. 우리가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 스스로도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사는 삶을 늘 선택하고 자녀 세대에게 그런 놀라운 은혜가 있을 수 있도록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자, 오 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오 절 시작. 보아라, 내가 임신해 아들을 낳을 것이니 그의 머리에 면도칼을 대서는 안 된다. 그 아이는 모태에서부터 하나님께 나실 사람이 될 것이기 때문이다. 그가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시작할 것이다. 자, 마노아의 가정에서 이제 한 아들이 태어날 것이고 그가 나실 사람, 하나님께서 쓰시는 이스라엘을 블레셋에서 구원해낼 그런 인물로 쓰임받게 될 것이다 라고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자, 나실인은 하나님께 헌신하고자 특별히 서원을 한 사람이죠. 근데 오늘은 하나님께서는 이 삼손을 먼저 나실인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아주 특별한 어, 말씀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에게 다 나실인으로 되라 이렇게 강요하지는 않으십니다. 어, 내가 하나님 앞에 정말 거룩하게 섬기고 싶습니다. 그 자발적인 그 선택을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아주시죠. 근데 어떤 사람에게는 이 삼손의 경우에 같이 특별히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선택하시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것이 부르심이죠. 우리 각자의 삶 가운데는 하나님의 부르심이 모두 다 있습니다. 그 부르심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 기회를 우리의 삶 가운데 허락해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삼손이 태어나는 과정을 이렇게 살펴보면 이 생명의 역사는 하나님의 주권과 허락 아래에서 일어난다는 사실이에요. 하나님의 허락이 있어야지만 이 생명이 이 땅 가운데 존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땅 가운데 태어나서 그냥 살아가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분명한 목적을 주신다라는 사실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존재하는 이유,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생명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땅에 존재하는 이유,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다라는 사실을 반드시 기억해야 됩니다. 여러분, 부르심이다라는 사실은 정말로 은혜입니다. 제가 이 부르심을 생각하고 말씀을 준비하면서 예전에 아주 초등학교 시절에 한 가지 기억이 났는데, 선생님께서 저를 부르신 거예요. 그리고 저한테 어떤 거를 하라라고 좀 이렇게 뭐를 맡겨주셨어요. 그 선생님께서 불러주셨던 기억이 너무 좋았던 기억이 생각났어요. 아, 이 많은 아이들 가운데 선생님이 나를 선택하셨다. 그리고 뭐 큰 일도 아니었지만 나에게 아주 중요한 임무를 맡기셨다. 제가 그리고 그걸 해냈을 때 굉장히 뿌듯했습니다. 그러니까 선생님의 신임을 받는 것 같았고, 여러분, 선생님의 신임을 받아도 이렇게 행복한데 하나님께서 불러주셔서 나에게 특별한 어떤 것을 맡기셨다라고 하는 사실은 여러분 놀라운 은혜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부르실 때는 그냥 부르지 않으세요. 은혜도 함께 주십니다. 여러분, 내 인생은 하나님의 특별한 부르심 앞에 살아가는 인생임을 잊지 마십시오. 오늘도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살아가야 될 분명한 삶의 이유와 목적이 우리에게 있는 거죠. 인생 전체에 대한 부르심이 있어요. 각자의 삶 가운데. 그리고 오늘 이 하루에 주시는 하나님의 부르심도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공통적으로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신 부르심이 있다면 그것은 거룩과 순종입니다. 하나님은 오늘 이 하루의 삶 가운데 우리를 거룩으로 초청하셨어요. 순종의 자리로 초청하셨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하루의 부르심 앞에 믿음으로 응답하십시오. 오늘 이 말씀 가운데 마노아의 가정 가운데 거룩하라고 주신 말씀, 태어날 자녀가 거룩하게 살아가고 주신 말씀은 오늘 나와 우리 가정과 자녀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오늘 어떤 말을 할 때든지, 어떤 생각을 할 때든지, 어떤 결정을 할 때든지, 어떤 행동을 할 때든지 이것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거룩의 길인가? 이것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순종의 길인가? 여러분, 우리는 이 질문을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어야 돼요. 이게 하나님을 찾는 인생이에요. 하나님, 이것이 정말 하나님 원하시는 길일까요? 그것이 원하시는 길이라고 하지 않는다면 떠나야 됩니다. 그 자리를 떠나야 돼요. 예, 그 길은 죄의 길이기 때문에 그렇죠. 여러분, 오늘 죄의 방향, 죄의 길에서 떠나 거룩과 순종의 길, 하나님께서 부르신 길에 온전한 마음으로 응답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육 절 이하의 내용을 보면 이 마노아의 아내가 이제 자신에게 여호와의 천사가 나타나서 이런 말을 해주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그 일을 남편 마노아에게 이런 일이 있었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리고 마노아는요, 그 이야기를 듣고 그냥 지나치지 않아요. 어, 그런 일이 있었어? 하고 그냥 넘어가지 않고 이 아내가 그냥 좀 이상한가? 이렇게 여기지 않았다는 거죠. 마노아는 그 이야기를 듣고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뭐라고 기도하냐면, 하나님, 다시 한번 그 사람, 그 사자를 보내주십시오. 우리 팔 절 말씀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팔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러자 마노아는 여호와께 기도했습니다. 주여, 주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그 하나님의 사람을 다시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태어날 그 아이에게 어떻게 해야 할지 가르쳐 주십시오. 예, 마노아는 기도했어요. 하나님, 다시 알려주십시오. 다시 보내주십시오. 그래서 아기를 주신다 하셨는데 어떻게 이 아이를 양육할지 가르쳐 주십시오 라고 요청을 합니다. 여러분, 이 마노아와 남편과 아내, 그 아내가 이 신앙적으로 연합하는 모습이 참 귀합니다. 이 모습이 바로 오늘 우리가 따라가야 될 신앙의 모습인 거죠. 여러분, 가정 안에서 남편과 아내가 신앙의 좋은 연합을 이룰 수 있도록 노력하십시오. 남편은 아내에게 오늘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런 마음을 주셔서 기도했어 나눌 수 있다면 아내는 그것을 또 기도 제목으로 삼아서 같이 또 기도하는 겁니다. 아내가 남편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마음과 기도 제목을 나누고 남편이 또 그것을 소중히 여기고 기도하는 이런 신앙의 귀한 연합. 또 이것은 부모와 자녀 세대 가운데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자녀에게도 부모님으로서 하나님에게 주신 마음, 은혜, 기도 제목 말, 말해줘야 돼요. 그리고 자녀에게 기도 부탁하셔야 됩니다. 엄마 아빠를 위해서 너도 이렇게 기도해 주렴. 그럼 자녀도요, 자신에게 주셨던 하나님의 마음 부모님에게 나누면서 기도 부탁을 합니다. 이것이 믿음의 선순환인 거죠. 저는 여러분의 가정이 이 귀한 믿음의 연합과 어, 믿음의 공유가 일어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제 저희가 이제 개강을 하는데 우리 순 같이 함께 모이죠.
여러분, 우리 순은 영적 가족이지 않습니까? 이런 믿음의 공유, 신앙의 공유, 기도의 나눔이 우리 순 안에서 불일 듯 일어나야 됩니다. 여러분, 특별히 우리 순장님들 위해서 많이 기도해 주십시오. 하나님께서 세우신 우리 순 식구, 순 가족의 리더입니다. 리더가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믿음으로 반응할 수 있도록, 그 은혜가 또 순 식구들에게 흘러갈 수 있도록 서로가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며 나간다면 여러분, 이 힘들고 어려운 코로나 시대 때 믿음의 더 좋은 연합, 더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 하늘에서 쏟아부어 주시는 거룩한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하게 일어날 줄 믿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주시는 하나님의 영적 교훈이 몇 가지가 있었는데, 오늘 이것을 믿음으로 붙잡고 오늘 이 은혜가 나의 삶 가운데 일어나게 해달라고 오늘 이 하루 온종일 하나님을 찾으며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